준비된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 말씀을 하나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민주평통은 대한민국이 지향해야 될 핵심 가치를 모두 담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 규범인 헌법이 직접 정한 헌법기관입니다.
오늘 이재명 대통령의 연설, 단순한 축사로 보이셨나요? 아닙니다. 이 십오 분 연설에는 지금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려고 하는지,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이 무엇을 시작하려고 하는지가 아주 선명하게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연설을 통해 이재명 대통령이 왜 이런 메시지를 꺼냈는지, 지금 무엇을 하려는지, 그리고 국민들은 어떻게 반응하고 있는지를 조용히 그러나 깊게 짚어보려고 합니다. 연설의 첫 문장은 분명했습니다. 통일은 평화를 기반으로 해야 한다. 이 말은 단순한 원칙이 아닙니다. 남북 문제를 다시 정치적 도구가 아닌 국가의 미래 전략으로 가져오겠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분단 팔십 년, 정전 칠십이 년, 지금이 바로 이 메시지를 던지기에 가장 상징적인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연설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은 이겁니다. 평화는 감성이 아니라 경제이고 삶이고 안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분단은 정치적 이용을 위해 너무 오래 활용되어 왔다. 이제 그 틀을 끝내자는 겁니다. 특히 이재명 대통령은 우리가 먼저 손을 내밀겠다는 문장을 반복했습니다. 그 의미는 단순합니다. 남북관계의 주도권을 다시 한국이 가져오겠다는 뜻입니다. 북한이 움직일 때 기다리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이 먼저 주도하겠다는 선언이죠. 또 한 가지 중요한 대목은 평화는 코리아 리스크를 코리아 프리미엄으로 바꾸는 힘이라는 표현입니다. 이건 경제 메시지입니다. 기업, 외국 투자, 국제 이미지 모든 것이 남북 긴장에 묶여 있는데 이를 평화로 전환시키면 국가 경쟁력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다는 뜻이죠. 즉 평화는 이재명 정부가 추구하는 성장 전략의 중심에 놓여 있습니다. 여기서 눈여겨볼 점은 온라인 반응입니다. 긍정적인 시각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랜만에 국가 리더가 큰 그림을 말했다. 평화와 경제를 연결한 건 설득력 있다. 중립적인 의견은 현실을 봅니다. 북한이 지금 대화할 의지가 거의 없다. 국제 정세가 바뀐 만큼 다른 방식의 접근이 필요하다. 반면 비판적인 시각은 이런 평가를 내립니다. 내부 정치용 메시지다. 평화 프레임을 다시 꺼내 정치 지형을 바꾸려는 시도다. 결국 이번 연설은 국민들 사이에서 다양한 평가를 불러왔지만 공통적으로 하나의 질문을 남겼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어떤 큰 방향을 그리고 있는가? 그 답은 이미 연설 안에 숨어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지금 남북 문제를 다시 국가의 중심 의제로 가져오려 합니다. 그리고 그 접근 방식은 과거와 다릅니다. 대결이 아니라 체계적 평화 전략, 감정이 아니라 경제적 평화, 일방적 주장이 아니라 상호 존중과 합의를 기반으로 한 평화 공존입니다. 이 연설은 결국 하나의 선언입니다. 대한민국은 더 이상 과거의 분단 프레임에 갇혀 움직이는 나라가 아니다. 우리는 스스로의 미래를 선택할 수 있는 나라다. 그리고 그 선택은 평화다. 오늘 이 분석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더 깊은 분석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다음 영상을 움직입니다.